청담동에 있는 에스파스 루이비통에서 열리고 있는 게르하르트 리히터의 4900가지 색채 리뷰고요. 전시가 2021년도 3월부터 7월까지 4개월 동안 열리는데 저는 6월 12일 토요일날 방문했습니다. 저는 갤러리 유진목공소의 공동 운영자로 있는 목수 그리고 매니저랑 같이 갔고요. 전시를 하고 있는 게르하르트 리히터는 1932년생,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90이죠. 90세. 현재 생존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에는 흑백 사진을 토대로 화면을 흐릿하게 그린, 보통 블러 페인팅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실주의적인 그림을 그렸고, 1970년대에는 추상주의 그림을 그렸고, 이거보다 앞서 1966년도에 그 산업용 페인트의 색상표를 토대로 해서 만든 추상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바로 이 1960년도 색상표 그림이 이번 전시 4900개의 색채 그 원조 정도 됩니다. 이번 전시는 전시 제목처럼 4900개 각기 미묘하게 다른 색채들의 총합을 전시하는 건데, 각 색채가 아주 미묘하게 달라요. 그래서 같이 검정색이 나열돼 있거나 노란색이 나열돼 있어도 그러니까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그 미묘한 차이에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머리를 이렇게 싸맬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작품의 가격이 550억 정도 된대요. 한국에서 전시하고 있는 이 작품이 단 한 점만 있는 게 아니고 총 11개의 버전이 있습니다. 게르하르트 리히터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1번 버전부터 11번 버전까지 다 올려져 있는데, 한국에서 전시하고 있는 게 9번째 버전이에요. 그래서 총 4개의 패널이 전시 중에 있고, 맨 마지막인 11번째 버전은 4900개의 색깔을 한 판에 올려가지고 전시를 했어요. 2007년도에 시작한 4900개의 색채 시리즈의 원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966년도에 산업용 페인트 그 색 견본표를 토대로 해서 만든 회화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이 작업은 2007년도에 쾰른 대성당의 의뢰로 만든 성당 스테인드 글래스 작업이 있습니다. 이거하고 그 맥을 같이 합니다. 쾰른 대성당의 스테인드 글라스는 빛의 교향곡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죠. 작품을 다 본 다음에 같이 간 일행들한테 의견을 물었더니 같이 간 목수는 이게 솔직히 딱 좋은 줄 모르겠다라고 아주 솔직하게 얘기를 했고, 어떤 의미도 없이 그 색깔만 4900개가 보이니까 아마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간 매니저 이민재 선생님 같은 경우는 루이비통 매장에서 작품이 전시된 게 남다른 인상을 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루이비통 매장에 솔직히 아무나 들어가지 않지 않습니까? 가격도 비싸고 럭셔리한 공간인데 여기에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한 작가의 작품이 전시가 됐다라는 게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 전시 제목의 부제가 컬렉션 소장품 전시입니다. 리히터의 바로 이 작품이 루이비통의 소장품이란 거죠. 그러니까 500억 원대 작품을 루이비통이 소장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장품만으로도 권위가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500억 원대 그림이라고 해서 작품에 몇천 배 미술적 아우라가 생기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런 작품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 4900개의 색채는 일반적인 미술 창작의 공정을 따르지 않죠. 물감을 쓰지도 않고 붓으로 그린 것도 아닙니다. 여기에 쓰인 안료는 공업용 페인트, 에나멜이거든요. 에나멜을 붓으로 칠한 것도 아니고 일종의 알루미늄 판에 스프레이로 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균질한 표면을 유지하고 있고 표면이 반질반질해요. 그래서 저 가까이서 보게 되면 우리 얼굴이 비치기도 하죠. 이건 일반적인 미술이 보여주는 회화의 표면이 아니죠. 그럼 4900개의 색깔을 작가인 리히터가 고르고 배분을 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이 무작위로 배정한 색깔을 그대로 쓴 거래요. 대단히 기계적인 공정을 따라 가지고 만들어진 작품이 4900개의 색채예요. 아무런 의미도 던지지 않고 4900개의 색이라는 그 수적인 압도감도 있고 초대형 화면이 주는 또 시각적인 압도감도 있고, 리히터라는 이름이 갖고 있는 명성, 루이비통이라는 명품 매장이 갖고 있는 권위, 거기에 관람객들이 갖고 있는 기대 심리가 작품의 감동 그리고 가치를 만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작품은 최소한의 단위, 그러니까 정사각형, 그리고 색 분류표가 만든 4900개의 다양한 색깔, 그리고 아무런 스토리가 없음, 이런 최소주의로 구성된 아주 경제적으로 창작된 예술 창작품의 한 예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 현대미술에 대해서 복잡하게 생각부터 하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아주 초간단한 공정으로 만들어진 작품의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보시는 사진은 리히터의 가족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은 토마스 스트루스라는 굉장히 유명한 독일 사진가인데, 이 사진은 스트루스가 2002년도 쾰른에서 찍은 리히터 가족 1이란 제목의 사진이에요. 리히터는 총 3번 결혼을 했는데요. 사진 속에 등장하는 그 부인은 사빈 모리츠라는 세 번째 부인으로 1995년도에 결혼했습니다. 리히터는 1932년생, 사빈 모리츠는 1969년생, 둘 사이의 나이 차이는 37살 차이입니다.